이게 뭐냐면요, 몸에 쌓여있는 노폐물 묵은 각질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손을, 예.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손 씻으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녹여서, 이게 사회 미네랄 비누예요. 그 머드 있죠? 머드. 머드 비누예요. 머드 비누. 이렇게 해서 거품을 싹 이렇게 한 번씩 내주시고, 음, 그래서 손바닥에도 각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거품을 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소금을, 음, 그래서 이 상태 그냥 그냥 힘 하나도 안 들이고요. 그냥 쓱쓱 문지르기만 하시면 돼요. 깨끗하시네, 의외로. 응? 자, 여기도 음, 깨끗하시네. 응? 음, 이렇게. 응? 군데군데 막혀있는 거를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어우, 손이 너무 깨끗하신데? 음. 음. 그래서 음, 각질이 많이 안 나오시네, 이분은. 아예. 음, 아예. 아유. 껌처럼. 이게 혹시 무슨 약 드세요?
아니요.
어? 모공이 꽉 막혀가지고, 모공이 꽉 막혀가지고 여기가 지금 굳어버렸어요. 어, 그 건강 상태, 혈액순환이라든가 건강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응? 이런 분들은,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평상에 물 좀 줘.
자, 이렇게. 모공이 지금 꽉 막혀서 그래. 어. 순환이 안 되고 있어.
원래 저 땀이 잘 안 나요.
그치요?
네네.
그니까는, 그러니까 막힌 거예요.
아.
막혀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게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응? 응? 음, 혈액순환도 되게 좋, 딱 좋은 편이 아닌데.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뭐, 머드, 미네랄 비누가 그대로 겉돌아. 어, 스며들지가 않아. 그러니까 미네랄이 흡수가 돼야 되는데 흡수가 안 되고 그냥 겉에서 도는 거야, 그냥. 예? 그러니까 바로 그냥 껌처럼 딱 달라붙어 버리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평소에 혈액순환이 잘 되시는 편이세요?
어 그러면요.
어?
예예.
좋은데.
<laughs>
예. 지금 이런 상태야, 지금.
어디 뭐 이 나이가 돼도 아픈 데 하나 없고 아직.
아, 어, 응? 좀 이런 상태거든요. 어, 지금 여기가 이게 좀 꽉 막혀서 그래.
네.
빼줘야 되는데. 응?
미국에는 이 소금하고 다 팔아, 비누하고.
응.
비누 쓰고 이 소금 비누 이렇게 빼놨어요.
응.
빼가 물이 되니까.
어, 네. 잠깐만요.
그러면 하고 나오면
자.
그런데 어쨌든 그 기름이 나오거든.
휴지 좀 주실래요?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경피독에 많이 중독이 돼 있다든가 약을 좀 오래 드신다든가 아니면 혈액순환이 되게 안 돼가지고 모공이 꽉 막혔을 경우에는 이 미네, 몸이 미네랄을 받아들이질 않고요. 이게 거부를 해요. 그래서 이게 따로따로 놀아, 따로따로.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저희 여기 이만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는 또 암 환자여서 이 암 수술을 받다가 항암 치료를 좀 받아가지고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꾸준히 입욕이라든가 어? 이런 걸 좀 하셔가지고 일단은 먼저 뚫어줘야 돼. 순환이 좀 잘 되게끔. 이렇게 하시면 딱 좋아요. 이것 좀 바꿔주세요. 언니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